하늘 왼쪽 말고 왼쪽 왼쪽 말고
거기 오른쪽이야, 뭐야.
왼쪽 말고.
왜 산을 타요, 아줌마? 어? 산을 왜 타요? 아줌마, 어디 가세요?
응. 엄마, 내가 책책을 없어졌잖아요. 나 꽃에 가지?
꽃에 맛있는 꿀이 있어.
어디?
꿀.
꿀?
껄껄껄.
<laughs> 아기 돼지인데 이제.
<laughs> 와, 힘이 엄청 세다. <gasps> 이야. 이거 어떻게 들고 가요? 이야, 몽이 언니가 많네.
응, 응.
혼자 할 수 있어? 굳이 거기서 들지 않아도 돼. 거기 안 들어도 돼. 이야. 언니가 많네. 몽이가 언니네.
너 클 것 같은데?
엄청 컸네.
언니만 하나?
어.
아, 여기 있구나.
뭐라고 써있어?
여기 들어가지 않아요.
들어가지 않아요?
이렇게 발 되면 안 돼요. 손에도 난 빠져. 무지도 자주 보면 옷 갈아입을 게 없어. 안 돼. 이제 집에 돌아갈 거야.